올해 초에 이어 전기요금이 또다시 인상되자 관련 산업체들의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업체들은 절전 등 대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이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가 어제부터 산업용 전기요금을 6.4% 인상했습니다. 올해 초 4.4%를 인상한 데 이어 두 번째입니다. 이 때문에 전기를 많이 쓰는 철강업계와 시멘트 업계 등의 부담이 늘게 됐습니다. 연간 1,200억 원의 전기료를 납부하는 동부메탈 동해공장은 이번 인상으로 전기요금이 연간 80억 원가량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연간 1,000억 원을 전기료로 내는 쌍용양회 동해공장도 70억 원 정도 전기요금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산업용 전기요금이 크게 오르면서 업체들은 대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동부메탈은 겨울철 전력 수요가 많은 오후 5시부터 오후 11시까지 전기로의 전력 사용량을 평소의 50% 수준으로 낮추는 절전 조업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전기를 많이 쓰는 업체에서는 그게 가중돼서 부담으로 돌아오는 게 현실이고요. 최대한 원가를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마련하고 있습니다.
쌍용양회는 겨울철 건설 비수기를 맞아 소성로 등 주요 설비의 가동을 일부 중단하고 새벽과 낮 시간대에 주로 가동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설비의 효율 개선이나 최대 시간대의 전력을 좀 줄이기 위해서 타 시간대의 설비 가동률을 향상시킨다든지 아니면.
건설 경기 침체와 철강 산업 불황으로 제조업체들의 경영난이 가중되는 상황에서 전기요금이 크게 올라 산업 현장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MBC 뉴스 이웅입니다.